미국 해병대는 한반도에서 위기 발생 시 한국 방어를 지원할 준비가 돼 있다고 크리스토퍼 마호니 해병대 부사령관이 밝혔습니다. 또한 중국, 러시아, 북한, 이란이 협력해 글로벌 위협 체계를 형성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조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크리스토퍼 마호니 미국 해병대 부사령관은 십일 상원 군사위 준비태세 소위원회가 개최한 합동군 태세점검 청문회에 출석해 한반도 유사시 미국 해병대의 준비태세를 강조했습니다.
Mahoney, I, uh, I might understand the Marine Corps is the only place. Never need to do this again. And
마호니 부사령관은 청문회에 앞서 제출한 서면 보고에서 미 해병대는 동중국해와 남중국해에서 동맹국 및 파트너를 지원할 준비가 돼 있다며 한반도에서 한국을 지원할 준비도 돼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전쟁 양상이 불과 몇 년 사이 변화했다며 중국, 러시아, 이란, 북한이라는 각기 다른 네 개 나라가 하나의 글로벌 위협 체계를 형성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날 청문회에 참석한 제임스 밍거스 미국 육군 부참모장도 서면 보고에서 육군이 인도태평양 지역에서 중국 등에 대응해 전력을 확대하고 동맹국 및 파트너 국가와의 억제력 및 상호 운용성을 강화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Offensive and defensive fires, taking it out of that protected.
또한 텍사스와 한국, 독일에 배치된 지대공 미사일 방어 시스템인 패트리엇 대대에 통합 전투 지휘 시스템을 적용하고 있다면서 이를 통해 공중 및 미사일 방어 역량을 크게 향상시킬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이날 청문회에선 북한의 미사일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캐나다가 미국과 함께 미사일 방어에 더 많은 투자를 해야 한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If a rogue North Korean missile is shot into our continent, we're not gonna wait to see if it hits Chicago or Toronto. We're gonna shoot it down. Canada needs to step up.
설리반 의원은 그러면서 자신은 수년간 캐나다에 미사일 방어 투자를 늘릴 것을 촉구해왔지만 관련 투자는 이뤄지지 않았다며
I went over my time here. I want to be respectful to my colleagues, but I, I do want to get through this.
And he said, House and Senate, Republican and Democrat.
용납할 수 없는 일이라고 비판했습니다. VOA 뉴스 이조은입니다.